2번 문제입니다. 경순의 모둠의 50m 달리기 기록을 나타낸 표입니다. 자, 달리기 기록의 평균이 15초 미만이 되려면 영진이의 기록은 몇 초 미만이어야 하는지 구하시오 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자, 1단계에서 경수, 상미, 도균, 희정이 달리기 기록의 합은 몇 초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럼 위에 나와 있는 12와 상미 16, 도균 14, 희정 17을 모두 다 더해주면 되겠죠. 그럼 모두 더해주시게 된다면 합은 바로 59초예요 라고 정리할 수가 있고요. 자, 2단계를 보시면 달리기 기록의 평균이 15초 미만이 되려면 5명 달리기 기록의 합은 몇 초 미만이어야 됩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5명의 기록, 5명 기록의 합 여기에다가 5로 나누어 주는 것이 평균이잖아. 그쵸? 그럼 평균이 바로 15초 미만이 되어야 됩니다. 라고 이야기했어요. 15초 미만. 맞아요? 그럼 양변에 이제 5를 곱해주게 된다면 5명 기록의 합은 5를 양변에 곱해서 75초 미만이 되면 됩니다. 라고 우리가 정리할 수 있겠죠. 따라서 75초 미만이에요. 이렇게. 맞아요. 근데 우리 아까 영진이 기록 빼고 나머지 4명 더 했을 때 59초였었잖아. 따라서 75에서 59를 빼주는 거예요. 빼주게 된다면 얼마가 됩니까? 16초가 되네요. 따라서 영진이의 기록은 16초 미만이어야 됩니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